이유 없는 행동 없습니다. 만약에 별 의미가 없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의도를 갖고 키웠다면 그건 제가 굉장히 비난을 받을 일입니다. 근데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는 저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사건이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던져주는 의미가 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의미를 계속 부각시켰던 것이지 그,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제가 경험한 사건 위주로 얘기합니다. 그렇지 내가 어떤 분들은 박 변호사는 왜 조국 전 장관 사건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 그런 비판해요. 제가 정보가 부족한데 제가 아는 게 많으면 만약에 조국 전 장관 사건에 개입돼가지고 사건에 대한 정보가 풍부하면 내가 아는 대로 또 비판할 거예요. 또 김학의 전 차관 사건은 다들 비난하는 사건이었어요. 김학의 전 차관을 대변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어요. 근데 김학의 변호인이라고 한때 불릴 정도로 내가 얘기했던 이유는 사건을 아니까. 마찬가지로 조국 전, 전 장, 조국 전 장관 사건도 그 진영에서 지적하는 과잉수사, 여러 가지 수사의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경험만 했다면, 경험만 한다면 내가, 나는 누구보다 더 적극적으로 얘기할 겁니다. 이 사건의 본질이 꼭 하나일, 한, 하나인 건 아니거든요. 사건의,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별장 영상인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별장 영상의 어떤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부분인 건 맞지만 그와 더불어 함께 제기해야 될 문제들, 반드시 했어야 될 문제 제기가 안 됐거든요. 그건 객관적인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제기를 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이 올바른 정보, 객관적인 정보, 풍부한 정보를 가지고 사건을 제대로 판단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것은 언론의 책임인 겁니다. 근데 그런 어떤 알고 있는 정보들을 얘기하기에는 여론이 너무 한쪽으로 흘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여론이 사실 왜곡된 지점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왜곡이라 해서 뭐 김 전 차관이 문제가 없다는 게 아니라 그 부분만 문제를 제기할 사건은 아니라는 거죠. 왜 이 언론, 이 공론화가 필요하냐면은 이 사건이 이해관계에 따라서 계속 활용이 되잖아요. 특히나 정치적 이해관계로 사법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완전히 바꾸는 개혁을 얘기하잖아요. 이 사건을 가지고. 극단적인 개혁이잖아요.
개혁의 어떤 문제점, 개혁의 내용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이 사건 때문에 한다잖아. 근데 이 사건 문제가 있잖아. 라는 시각으로 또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거 빨리 바로잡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게 사회적 책임이잖아요. 언론의 책임이기도 하고 공적기구에서 이 사건을 조사했던 사람의 책임이기도 하잖아요. 여기서 또 어떤 분들은 김 전 차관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 입장을 생각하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런 얘기를 바로 해버리면 논의가 연장이 안 됩니다. 피해를 보신 분들은 피해를 보신 분만큼, 피해를 보신 분한테는 그 피해를 보신 분한테 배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야 돼요. 하지만 또 이 김 전 차관과 김 전 차관 가족들에게 가해지는 어떤 이런 사회적 비난이 어느, 어느 시점에는 멈춰줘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또 고민해줘야 되는 겁니다. 같이 논의돼야 되는 건데 이 얘기를 하면 피해자 생각 안 하냐라고 바로 나와버리면 어떤 논의도 불가능해요. 그럼 김 전 차관을 이 나쁜 사람, 김 전 차관이 정말 이, 우리 이 우리 우리나라의 공직자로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했다라는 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책임을 져야죠. 하지만 김 전 차관에 대한 사회적 비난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저지른 만큼만 비난받고 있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일보에서도 여러 가지 사건의 문제점을 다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제대로 공론화해서 그 사람이 자질이, 자신이 저지른 책임만큼 형사처벌도 받고 비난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연락 오면은 좀 난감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근데 연락을 하기가 쉽진 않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분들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팩트거든요. 공적기구 활동과 관련해서 본인들이 저지른 과오, 그리고 이제 제 책임도 함께 얘기할 건데 그런 부분을 지적당했을 때 너 왜 이거 지적하냐라고 하면서 어떻게 쉽게 비판할 수 있어요? 오히려 너의 지적이 잘못됐다. 그러지 않다. 그건, 그건 아니다. 라고 한다면은 기사를 통해서 또 반론을 적극적으로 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반론도 사실 어려워요. 음, 충분히 그런 말씀 들을 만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재심 사건이라는 게 사실 소외받는 가치, 소외받은 사건, 소외받은 사람 얘기거든요. 이제 그런 어떤 경험 때문인지 몰라도 저는 어떤 상황, 어떤 사건 속에서 소외받는 지점을 봅니다. 검찰이 굉장히 힘 있는 기관이고 검찰 개혁이 필요한 건 분명한 사실이지만 검찰 개혁 과정에서의 벌어진 일, 일들을 보면은 검찰의 어떤 주장이나 목소리가 소외받은 것은 또 사실이거든요.
잘 안 들어줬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오해를 받는다 하더라도 소외받는 사람들, 소외받는 기관, 물론 힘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들의 주장을 대변하는 것이 그 시대적 상황에선 필요했다고 봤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박준영이 너 계속 그렇게 살래? 이제 그렇게 안 삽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검찰이 주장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점점 되어가고 있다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또 소외받는 목소리가 뭔지를 봐야겠죠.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래서 오해받는 건 오해받을 만한 행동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어떤 목적, 저의 그 어떤 그 당시 어떤 경험, 그걸 좀 감안해 주시면 앞으로는 또 다른 소외받는 목소리를 얘기할 테니까 그때는 그 소외받는 목소리가 검찰의 시각과 반대되는 목소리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또 이 시점에 이런 공론화가 이 사건을 지금까지 이용했던 세력의 반대 세력에 도움을 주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이런 오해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사실. 하지만 이런 오해 때문에 사건의 문제점, 그리고 사건이 이용당하는 것을 이 시점에 바로잡는 공익은 부정당할 수 없습니다. 공익이 월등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오해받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공익이 월등하니까 또 이 시점에 해야지 사회적 손실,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줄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비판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지만 공론화는 반드시 해야 된다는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정치적인 비판은 네가 이걸 정치적인 발판, 또 정치적으로 도움받는 세력에게 뭔가 그 세력과 연관, 연결되며 되어, 되어버리면 이 공론화는 사실 지적받을 수밖에 없고 취지가 많이 손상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내년 대선이 불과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예.
이번에도 연락이 지금 벌써부터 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안 만났습니다. 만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이쪽이든 저쪽이든 어, 누구와도 만나지 않을 겁니다.
연락은 근데 계속 할 텐데.
연락 오면, 오는, 오면은 과감하게 매정하게 얘기할 겁니다. 내 주변 사람들한테 분명히 얘기하는데 그런 만남을 주선하거나 연결시키려고 하면은 나는 그분도 안 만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이, 사, 이 공론화가 흠, 뭐 흠집 생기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요. 저도 대선 이후에도 어느 세력이 집권할지는 모르겠지만 그쪽에서 어떤 자리를 제안한다 하더라도 또, 또 오해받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것도 안, 안 가겠습니다.
또 앞으로 정치 안 하실 거예요?
아니, 그건 또 이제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사람이 이제. 하지만 상당한 기간 동안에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그렇게 지금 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앞으로는 어떨지는 뭐 언제까지 이렇게 멀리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계속 멀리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티비로만 봤죠. <laughs> 티비로만 봤고, 한겨레 보도 이후에 이제 이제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었잖아요, 그때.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아, 이것은 문제가 있는 보도다라고 이제 바로 지적했고, 그게 결과적으로 윤 총장님한테 도움이 됐고, 또 최근에 이제 추미애 전 장관과의 어떤 대립 과정에서 저의 어떤 발언들이 결과적으로 도움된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한 번도 연락 받아본 적도 없고요. 제가 연락을 시도한 적도 없고요. 또 그분 어떤 간접적인 어떤 의사도 들은 적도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전혀 몰라요.
전화번호부에 저장도 안 돼요.
공론화 기사가 나온 후에 페이스북에 달린 댓글을 보면서 반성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내 시각에 문제가 있구나. 그건 어떤 거였냐면은 그냥 법률가다 보니까요, 범죄 혐의 여부를 판단하는 그 사실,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진실인, 거짓말했는지 사실을 얘기했는지를 따져, 따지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여성들의 진술도 사실 그런 관점에서 어쨌든 거짓말이잖아, 이것은 과장이잖아, 이런 식으로 파, 판단하고, 그래서 여성들의 무고 가능성이나 이런 걸 내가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윤중천이라는 어떤 그 본인들에게 큰 피해를 입혔던 사람에 대한 법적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그들이 겪었을 좌절과 어려움, 불안감 이런 걸 감안한다면 그 여성들이 진실만을 얘기할 수 없는 사정까지도 들여다봤어야 되는 것 아닌가. 진실만 얘기할 수 없는 사정에 대한 배려를 검찰 수사 과정에서 충분히 했어야 되는 것 아닌가. 근데 이런 시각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받아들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주장을 하고 싶은 것은, 그래도 사건을 통해서 공론화를 하고 그걸 통해서 뭔가 개혁을 얘기할 때는 그 사건의 사실관계는 객관적으로 얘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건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성분들의 어떤 피해 상황에 대한 어떤 인식, 그런 어떤 피해 상황을 있는 그대로 얘기했을 때 또 불이익을 받았고, 또 있는 그대로 얘기했을 때 믿어주지 않은 어떤 그런 어떤 역사, 이제 그런 얘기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그분들이 정말 있는 그대로만 얘기할 수 있게끔 배려하는 어떤 수사 기법이나 수사 환경을 정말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합니다. 정의라는 것은 우리가 꼭 받들어야 될 어떤 일정한 내용이 있다라기보다는 시대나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주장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지금 필요한 정의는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단, 진영 논리나 여러 가지 어떤 문맥에 갇히지 않는 사고, 그리고 또 상대에 대한 배려, 그리고 그 정의를 주장하시는 책임 있는 자리에 가 있는 분들은 스스로 먼저 실천, 뭐 여러 가지 이런 어떤 얘기들 하고 싶습니다.